나는 이런 생각을 가끔 한다. 그래서 더 열심히 하면 포르쉐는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람보르기니는 좀 무리지 라는 생각을 나도 모르게 가졌었다. 이 생각조차 버려야 한다. 나는 당연히 람보르기니 탈 수 있는 사람이야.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지에 따라서 결정되지. 물론 람보르기니 사겠다는, 무조건 사겠다는 말이 아니라 그 정도의 자신감? 그 정도의 깡다구, 포부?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. 응. 나는 그냥 부자가 아니라 월클이 될 거거든. 조태호 같은 월클 회사를 만들어낼 거거든. 막대한 이익을 창출하는, 막대한 이윤을 창출하는 그런 회사를 만들 거거든. 돈? 중요해. 엄청 중요하다고. 알았니? 돈이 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있니? 겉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마음속 깊이 한번 말을 해봐. 있니? 없어. 대부분 없어. 착한 척 하려고 속물인 척, 속물이, 속물이 아닌 척 말하는 사람은 있지만 진짜 깊은 내면까지 그걸 말하라고 하면 그런 말이 쉽게 나오지 않을걸. <clears throat> 정말 그렇다고. 알았니?